오늘 본문 일 절 말씀에서 그날의 죄와 더러움을 씻는 샘이 다윗의 족속과 예루살렘 주민을 위하여 열리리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때인 그 날이 이르게 되면 죄와 더러움을 씻는 샘이 열려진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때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죄 사함의 은혜가 임하게 될 것을 예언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이 그날은 하나님 아버지 입장에서는 자식을 잃는 고통의 날이요, 하나님께서 베푸신 구원의 날이 되고 백성에게도 이날은 하나님의 구원의 날이 되는 것입니다. 성경을 관통하는 죄사함의 방식은 피 흘림입니다. 히브리서 구 장 이십이 절의 말씀을 보면 율법을 따라 거의 모든 물건이 피로써 정결하게 되나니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죄의 삯은 사망입니다. 죄의 값을 치른다면 죽어야 합니다. 그러므로, 그러므로 이 죄의 삯, 사망의 문제를 해결하려면 생명으로 속전을 해야 되는데, 그러하기 때문에 피를 흘려서 대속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모든 죄인들을 위해 대속의 피를 흘려 주심으로 사망의 죄 가운데 가는 자들을 위해 생명으로 속전하시고 모든 죄악의 값을 치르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죄인들을 살리기 위해서 죄인들이 죄 사함 받고 용서받고 하나님의 구원에 이르도록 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 이 놀라운 은혜를 받아 누리는 것은 이 예수님을 인정하고 받아들이고 믿고 따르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믿고 따르는 그 믿음의 중심과 그 신앙의 중심 아래서 하나님께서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이죠. 그러므로 사람이 예수님 믿고 회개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그 믿음을 따라 의롭다고 선언해 주십니다. 또 예수님을 믿고 회개할 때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천국의 상속자가 됩니다. 예수님을 믿고 회개할 때 임마누엘의 은총이 임하게 됩니다. 이 땅에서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려니와 죽어서도 영원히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본문 이 절에서 육 절의 말씀은 때가 되면 장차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를 통해서 악한 죄인들이라 할지라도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용을 살펴보자면 우상 숭배 일들이 끊어지는 날이 올 것이요, 거짓 선지자들과 귀신의 역사가 떠나가는 날이 올 것이고, 거짓된 예언이 그치고 사람을 속인 일이 멈추어지며 심지어 자기 자신이 거짓된 선지자임을 고백하고 회개하는 일들이 일어나게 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강력한 회개의 역사, 회심의 역사가 이 복음 아래서 이루어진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일들은 영적으로 타락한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서는 찾아보기 어려운 일이지만 하나님께서는 장차 그 일을 이루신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이 십자가 속죄의 피를 통하여서, 이 복음을 통하여서 하나님 앞에서 모든 죄악된 일들을 끊고 거룩한 하나님 나라 역사에 참여하는 일들이 일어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여 사탄의 왕관을 벗었나이다 라는 간증집이 있습니다. 단군교의 교주였고 정치인, 경제인, 유명인의 점쟁이로 유명했던 사람이 회개하고 예수님을 믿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목회자가 된 그 간증을 담고 있는 책입니다. 이 내용을 보면 과부집 아들로 태어난 이 저자가 불행한 삶을 살다가 천구백칠십삼 년 어느 날에 자신이 살고 있는 하숙집에 누군가 들어오게 되고, 이때 하얀 두루마기에 검정색 바지를 입은 낯선 사람이 수천 개의 무덤들이 있는 공동묘지로 가라고 말하면서 그를 데리고 갑니다. 그리고 여기에 오십 일을 있도록 해라. 세상은 내려가지 말아라. 하루에 네 번씩 물만 먹어라. 이 말 남기고 떠나가게 됩니다. 이렇게 이곳에서 삼 일간 있다가 내가 지금 무슨 짓을 하는가 싶어가지고 이제 내려가려고 하는 그때에 갑자기 큰 구렁이가 나타나서 온몸을 휘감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나서 말하기를 굴복하라. 그리고 복종하라. 나는 너를 크게 살리기 위한 신이다. 무당들의 왕이 되게 할 테니 명을 거역하지 말라. 이제 영적 현상을 경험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때에 결국은 신을 받게 되고 이제 영의 세계로 들어갔다고 책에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알고 있는 진리에 비춰보면 이제 귀신이 역사한 것이고 이제 귀신의 영에 완전히 붙들려 버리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그때로부터 이 귀신이 미혹해서 주는 생각을 가지고 단군교의 교리를 만들어내기 시작하고 또 교주의 자리에 오르게 됩니다. 그때로부터 본인이 이제 예언을 한다고 말하면서 많은 것들을 이야기하는데 이제 척척 들어맞기 시작을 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유명세를 타기 시작을 합니다. 토요신문, 월간, 중앙, 여성, 중앙, 이 책이란 책에는 나와가지고 그 사람의 글이 기록돼 있고, 또 티비에서도 민족 종교 지도자로 출연하기까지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단군교 교세가 당연히 늘어나게 되죠. 신봉하고 따르는 추종자들이 생겨지게 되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천구백구십삼 년 이월에 하나님께서 나타나신 것입니다.
이분 인생에 찾아오신 거예요. 십 일간을 영적 전쟁으로 고통받다가 한 논현동의 교회에 들어가게 되고 거기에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흘리신 이 보혈의 피를 믿게 되고 받아들입니다. 그리고 사탄을 버리고 오직 예수님 한 분만을 믿고 따르기로 결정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천구백구십삼 년 칠월에 단군교 교인들을 다 불러 모아놓고 단군교를 공식적으로 해산시켜버립니다. 마귀의 영에 사로잡혀서 온갖 미혹의 일들을 하던, 뭐 거짓 선지자라고 하면 거짓 선지자라도 할 수 있지만 이런 그릇된 일을 하던 자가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 그 은혜를 힘입고 회개하여서 이제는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는 자로 새 삶을 살게 되었다고 간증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복음은 단군교 교주도 무릎 꿇리고 회개케 하는 그런 놀라운 역사가 있지요. 누구라도 이 십자가 보혈의 은혜를 믿고 회개하면 하나님께로 돌아와 죄사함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주님의 영광에 참여할 수 있는 이런 놀라운 일들이 일어남을 이 책을 통해서도 우리가 경험할 수 있는 것이고 오늘 본문에서도 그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보혈의 샘, 그 십자가 피의 샘에 거짓된 악을 일삼던 자라 할지라도 회개하고 변화되어지고 새로워지는 놀라운 일이 벌어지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로마서 일 장 십육 절에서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능력을 통해 유대인도 구원받고 헬라인도 구원받고 악인들도 정말 악한 그런 자들도 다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에 이르는 놀라운 일이 이루어지는 것이지요. 그러므로 사단의 권세는 이 복음 안에서 무너져 내리고 하나님의 나라는 굳게 서게 되는 것입니다. 칠 절 말씀을 보니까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칼아 깨어서 내 목자 내 짝된 자를 치라. 목자를 치면 양이 흩어지려니와 작은 자들 위에는 내가 내 손을 드리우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인용하셨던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세상 임금이 찾아온다고 말씀하셨고 대제사장들이 보낸 사람들에게 붙들려 가실 때, 이 십자가 죽으심의 길로 가실 때 사용하셨던 표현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목자죠. 목자를 치는 일이 있었고 제자들은 도망가 버렸습니다. 그 상황을 말씀하고 계시죠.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일 절에서 그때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오늘 밤에 너희가 다 나를 버리리라. 기록된 바 내가 목자를 치리니 양의 떼가 흩어지리라 하였느니라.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가시는 그 길 제자들 다 도망갔습니다. 나중에는 다 회개하고 돌아와서 십자가 이 길을 같이 다 함께 걸어갔지만, 그러나 정작 예수님께서 가시는 길에 제자들은 도망갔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 그 길을 끝까지 걸어가셨기 때문에 오늘날 이 복음의 은혜를 우리가 받아누리고 있는 것입니다. 외롭고 쓸쓸한 길이었지만 그 길은 생명의 길이었고, 또 후에 제자들도 사도들도 외롭고 쓸쓸한 길이라도 순교의 길을 마다하지 않고 예수님의 뒤를 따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순종의 길, 그 마지막 순교의 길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 역사가 이루어지고 오늘날 온 세계 가운데 복음이 전파되어지게 되었습니다. 본문 팔 절과 구 절 말씀을 보니까 여호와가 말하노라, 이 온 땅에서 삼분의 이는 멸망하고 삼분의 일은 거기 남으리니 내가 그 삼분의 일을 불 가운데 던져 은같이 연단하며 금같이 시험할 것이라. 그들이 내 이름을 부르리니 내가 들을 것이며 나는 말하기를 이는 내 백성이라 할 것이요 그들은 말하기를 여호와는 내 하나님이시라 하리라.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온 땅의 삼분의 일은 멸망케 하신다고 돼 있고, 온 땅의 삼분의 일은 불 가운데로 던져서 은같이 연단하고 금같이 시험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삼분의 일에 해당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될 것이고, 이들이 하나님을 부를 때 하나님께서는 들으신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온 세상 모든 이들이 다 구원받기를 원하시지만 구원받는 이보다 멸망하는 이들이 더 많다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마태복음 칠 장 십삼 절에서 좁은 문으로 들어가 들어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또한 누가복음 십삼 장 이십사 절에서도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들어가기를 구하여도 못하는 자가 많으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대다수가 넓은 문으로 들어간다는 거죠. 멸망의 문으로 들어간다는 것입니다. 소수만이 좁은 문으로 들어가게 되는데, 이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구하여도 생명을 얻고자 하여도 그것을 다 얻지는 못하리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소수가 찾는 그 길 가운데서도 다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또 그 안에서 또 마지막 구원받는 자들이 따로 있다고 되어 있어요. 그러므로 구원받는 자의 수는 적을 것임을 알 수가 있고, 좁은 문, 좁은 길을 통과하는 자들만이 생명에 이르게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그렇게 좁은 문이고 좁은 길이라 할지라도 반드시 예수 그리스도만을 믿고 따른 자에게는 영생이 주어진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서울대 합격이 아무리 어려워도 합격할 자들은 다 합격을 합니다. 지금도 계속해서 합격할 자들은 합격을 해요. 누군가는 야, 서울대 가기 불가능하다, 어렵다 하지만 그렇지 않죠. 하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으로서는 다 하실 수 있느니라. 이 구원받기가 이 바늘귀 들어가는 건 낙타가 들어가는 것보다 어렵다고 말씀하시고, 이 부자에 관한 것이기도 하지만 또한 구원의 원리도 또한 설명하는 거 아닙니까? 쉽지 않은 길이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하시면 가능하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게 무엇이냐면 예수님 믿고 따르면, 그 은혜 안에 거하기만 하면 반드시 영생을 얻게 되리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마지막 믿음의 완주를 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육 절에서 사람이 나를 섬기려면 나를 따르라. 나 있는 곳에 나를 섬기는 자도 거기 있으리니 사람이 나를 섬기면 내 아버지께서 그를 귀히 여기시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요한복음 십사 장 삼 절에서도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만 믿고 따르면 나머지는 예수님께서 책임져 주신다는 거죠. 나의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너희가 나를 믿고 내 말에 따라 순종하는 길로 가면 내가 책임지고 너희를 지켜줄 것이고, 하나님의 은혜가 너희를 붙들어 주사 만유보다 크신 하나님께서 너희를 지켜줄 것이요, 너희는 마침내 믿음의 승리를 이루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날 우리가 붙들어야 될 것은 예수님의 십자가 복음입니다. 나를 위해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의 십자가 복음을 붙들어야 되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소개시켜 주시고 또한 부어주신 성령의 은혜를 의지하여서 철저히 회개하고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예수님의 말씀 안에 거하여 살아가면 이 보혈의 은혜, 성령의 충만한 은혜 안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굳게 붙들어 주사 이 세상에서 여러 가지 환난과 시험이 온다 해도 그 가운데서 주님이 우리를 금처럼 은처럼 연단하시고 우리의 믿음을 더 견고하게 하시고 마침내 모든 것을 합력하여 우리가 마침내 하나님의 나라 저 천국에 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 믿고 따르는 자에게 두려움은 없습니다. 우리 대장 되신 예수님 앞서가신 그 길 따라서 우리도 그 뒤를 따라가면 그 길이 좁은 문이고 좁은 길이고 여러 가지 환난이 기다린다 할지라도 예수님 붙들고 의지하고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저 영생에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나를 바라보면서 천국 바라보면 못 갈 곳이고 바늘길 통과하는 길이지만, 내 앞에 계신, 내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예수님과 함께 천국 바라보면 저 천국은 능히 들어가고 또 남는 것이고 그곳에서 하나님 나라 영광에 참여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님만 붙들면 됩니다. 오늘도 예수님, 예수님의 보혈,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주신 보혜사 성령의 은혜를 따라 예수님 딱 붙들고 가면 천국은 나의 것이다, 이렇게 고백하면서 갈 수 있는 거죠. 이 은혜 안에서 천국을 확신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 인생 내 맘대로 살면서 내가 천국 가겠다 하면 못 가지만, 내 인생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 예수님과 함께 가겠다고 하면 천국에 들어가게 되는 것이죠. 오늘도 예수님만을 믿고 의지하여서 이 굳센 복음 위에 서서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 승리하며 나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